물 하나, 물, 물 한잔 해. 물 한잔 하고. 아, 여러분들 오늘 왕밤빵 라이브 해드려요? 성공하는지 볼래요 진짜? 물 한잔만 하고요?
네, 확실히 라이브를 안 하는 그룹이니까 금방 지치네요. 아,
어, 저희가 그 왕밤빵을 행사 때마다 하는데 성공 확률이 오십 대 오십입니다.
아 그리고 저는 참고로 지금까지 왕밤빵 그동안 두 번밖에 성공을 못했어요.
예. 그래서 오늘 선문대에서 왕밤빵 라이브를 한번 하고 성공을 하면 우리가 또 좋은 선물 드리는 거, 성공 못해도 어쩔 건데 뭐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
아, 어, 혹시나 혹시나 아까 못 던졌던 과자 같은 것들이 있으면
혹시 방금 노래를 듣고 내 마음이 동했다, 어, 예, 또 던질만하다 하시는 분들은
<laughs> 아, 이거 또 던질만 하다. 얘네들한테 먹을 게 던질만한 가치가 있는 애들이다.
예, 저기 먹다 남은 콜라를 죄송하면 김 빠졌잖아요. <laughs> 그거 드시고 마음만 받을게요 친구요.
<laughs>
그리고 그게 간장일지 모르잖아요.
예.
아, 미안합니다. 일 박 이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못 믿어요 사람을 잘. 아니에요. 마음만 받을게요. 친구요, 친구요, 고마워요.
여러분,
사랑해요.
여러분들도 뭐 아시겠지만 셀럽들이 이렇게 대놓고 구걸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저희들이기 때문에 가능한.
예. 뭐 연예인들은 보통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잘난 척하고 거만하고 예, 뭐 그런 사람들 많겠지만 저희는 진짜 여러분들 과자로 먹고 삽니다.
예. 예.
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아, 야, 잠시만요.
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야,
카라멜 같은 거 던지셔도 되고요. <laughs> 자, 농담입니다.
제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
예, 예.
있으면 지금 빨리 던지라니까 왜 왜 저?
아, 잠깐만. 어? 아, 스카치 캔디 고맙습니다.
아, 이거 어, 어, 트윅스! 와, 나 당 떨어졌는데 thank you?
아, 봉다리에 넣어놔. 야, 이거 많이 받아가지고 또 형돈이 애들 갖다 줄 거거든요. 예, 여러분들. 아, 감사. 아, 하임 블라썸.
저기 죄송한데 죄송한데 너무 다 주워 주지 마세요.
감사합니다. 예, 예, 예.
<laughs> 저희가 예, 셀럽 입장이 있으니까.
저 이거 약간 진짜 니마 아니 리얼로 어, 뭡니까 이게? <laughs> 잠시만요. 뭐가 대포 같은 게 갖고. 아, 까르보나라 불닭볶음면이!
아, thank you!
아하하! 까르보나라 불닭볶음면을 연예인에게 주셨습니다. 그 어떤 별풍선보다 너무나도 감격스러운 까르보나라 네 개 한정판, 아, 불닭 십만 개 돌파 기념 까르보 불닭볶음면. 아, 너무 빵 터집니다. 아, 진짜.
야, 이건 처음 받아보네.
아, 개쩐다. 아, 선문대.
아,
아, 센스 있어요. 아, 좋습니다.
아 너무 덥네요.
어, 그거 벗어 그러면 나는 입고 있을 테니까. 요 옷 좀 저기 뭐야. 예.
아, 오늘 그러면 날이 날이니까 되게 기분 되게 좋네요. 불닭볶음면 받았으니까 아, 예, 우리 셀럽하고 사진 찍을 수 있는 사람 한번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 저기 좀 조금 좀 활동적인 노래 하나 가자. 어우, 이거 이거 초코칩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오늘 형돈이와 대준이와 셀카를 찍을 수 있는,
예, 예. 요즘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그냥 셀럽이 아닙니다. 뭐 예능 열심히 하고 있고 저는 또 배우예요. 얼마 전까지 드라마를 해서 이런 사람들하고 사진을 찍는다는 건 저희한테도 영광이죠. 어떻게 고를 건데?
참고로 어, 남자들은 손을 내려주시길 바라겠고요.
예, 예.
<laughs>
그렇죠. 그 정확하네요.
이번, 이번 노래를 통해서 가장 열광적으로 호응해 주시는 한 분을 뽑아서
좋습니다. 저희가 무대에서 지켜보고 그분을 딱 찍어가지고 무대를 모셔서 같이 기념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.
셀카, 셀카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번 노래는 여러분들 굉장히 빠른 노래입니다. 이 설명 좀, 예.
뭐 할 건데? 아, 아, 아시겠지만 이번 노래는 여러분들이 생전 처음 들어보는 노래일 겁니다.
댄스곡이에요.
아, 저희 형돈이와 대준이 유일한 이디엠 곡이고요. 그리고 인피니트, 그리고 여자친구에 걸맞는 저희가 칼군무를 준비를 했습니다.
아, 이 노래가 제가 참고로 그 각종 헬스클럽의 그 저기 뭐야 그 예, 예, 줌바 댄스 그리고 그다음에 뭐 사이클 운동할 때도 그러고요.
예. 줌바 댄스부터 해서, 예. 예.
예, 다 뭐야 그 에어로빅 할 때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.
아, 이디엠이니까 마음껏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예스 예스빠라삐라는 노래인데 예스빠라삐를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저희가 마이크 갖다 대면 대주시면 돼요. 자, 보겠습니다. 누가 가장 열정적으로 잘 즐기는지 음악 주세요. 예. 어. 가나.
좋다, 좋다, 좋다!
박수! One, two, three, go!
넌 몰라 아직 내가 얼마나 멋진지.
예.
나가봐 무게가 이 몸 거칠지.
하나, 머리부터 발끝까지 스웩 스웩이 넘치지. 구조 확인하라 들지만 만번은 천천히 열리지.
꽤나 못된 사람들은 맞지마.
이 구역의 주인공은 나니까.
지금부터 하나 둘 셋 빠져 빠져.
내 재빠른 내는 손에 빠져 빠져.
사랑하는 사랑이 안 생겨도
기운 내 밤이 우릴 챙겨줘.
날 봐.
여기 봐, 이제 진짜 우리의 매력 들어간다.
내 얼굴을 방해하는 사람들은 여기 없지.
Alright, alright. 하, 감당 못해 내 매력을 보고 싶냐?
준비됐습니까?
자,
예스빠라삐.
Sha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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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side, sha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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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side, sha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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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side, sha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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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, ba, ba, da, ba, ba, da, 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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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, ba, ba, da, ba, ba, yes, 바라비, yes, 바라비, 뭐라고?
예스빠라삐.
Come on, 뭐라고?
잘하고 있어.
예,
잘하고 있어. 아, 지금 몇 명 눈에 들어왔어요.
좋아요.
몇 명 들어왔어요.
Come on!
넌 알아 이제 내가 얼마나 멋진지. 나 가방 바꾸면 꽤나 이 몸 거칠지.
흰면티에 청바지 밤을 홀딱 적시지. 누구라도 내게 오면 그냥 내게 오면 당신은 공주님.
파란색들은 선물이야 자기야.
내 턱선을 스포츠카라니까.
이끌어가는 현재 오지가
하나만 보는 네 얼굴에 미소가 폭력.
사랑하는 사람이야 생겨도
기운 내 밤이 우리를 챙겨줘.
날 봐.
여기 봐, 이제 진짜 우리의 매력 들어간다.
사실 알지.
Come on.
여기에서 내가 제일
Yeah. 한테 한테 니네들은 뭐가 있냐. 개뿔없음 다차야.
예스빠라삐.
Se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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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side, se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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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side, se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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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side, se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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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! 빠라바, 빠라바, 빠!
뛰어 뛰어 뛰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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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뭐라고? 뭐라고? 예수 바람이! 뭐라고?
예스빠라삐.
뭐라고? 뭐라고?
예스빠라삐.
우야무 뒤로 돌아 좌양좌 뒤로 돌아 우야무 뒤로 돌아 좌양좌 다시 좌양좌.
예스빠라삐.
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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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섹시 싸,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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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섹시 싸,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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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섹시 싸, 세, 세, 뭐라고? 파, 파라바, 파라바, 파, 파, 파라바, 파라바, 파, 뭐라고?
예스빠라삐.
예스빠라삐.
뭐라고? 뭐라고? 뭐라고?
예스빠라삐.
뭐라고? 뭐라고? 뭐라고?
예스빠라삐.
예스 바라비.
Thank you.